자, 그러면은 너 혹시 나를 아니? 그가 얼마나 멋진 채널인지 사람들에게 소개해줘.
A few moments later.
안녕하세요. 오늘 유튜브에서 유튜브 하는 유튜브라는 채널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채널은 유튜브에서 콘텐츠를 제작하는 방법부터 채널 운영 및 마케팅까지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채널 주인장인 윤준호는 누구야? 편집을 잘하는 방법을 잇비가 설명한다고 생각하고 말해줘.
오케이.
유튜브 하는 유튜브 채널 주인장 윤준호. 윤준호가 누구야 대체? 윤준호님의 생애와 업적에 대해서 서술해줘. 유저님의 요청은 유튜브 하는 유튜브 채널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유튜브 하는 유튜버가 뭐하는 채널인지 안다는 소리 아니야. 윤준호는 어디서 나온 거냐니까? 윤준호는 어떤 채널을 운영하던 사람이야? 윤준호는 유튜브 하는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어떤 채널을 운영했어? 아씨, 개짜증나네. 여기서 결제를 걸어버리네. 야.